제가 커스코에서 사는 물건 중에 제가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하나 있는데요. Hemp seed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organic으로 된 거 요거 샐러드나 시리얼, 요거트에 많이 넣어서 먹는데 non-GMO 그리고 protein이 2배나 들어있고 오메가3도 오메가3, 오메가6도 들어있고 철분, 그 다음에 gluten free 또 그렇다고 하는데요. 보통 저는 이제 샐러드에 뿌려 먹는 것도 해봤는데 가장 제가 제일 아침마다 또는 뭐 가끔 중간에 간식으로 먹는 건 이렇게 요거트에다가 이렇게 한 스푼 넣어서 먹어요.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과일 같은 거 좀 add하면 되죠. 근데 맛도 되게 고소하고 좋아요. 아주 맛있어서. 근데 맛있는데 건강한 거, 맛있는데 건강한 거만 <laughs> 저는 좋거든요. 건강한데 맛이 없으면 또 잘 안 먹게 되잖아요. 이거 추천합니다. Hemp seed. 제가 기억하기로 한 15불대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14불 99. 오늘은 제가 귀차니즘이 발동을 해서 아침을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대충 빵도 저 아래 냉장고로 가야 되는데 빵도 지금 바게트 빵 꼬다리 남은 거, 바게트 빵 요거 그냥 이거 좀 저쪽 냉장고에 가기가 좀 시간이 없어요. 오늘 조금 이거 빨리 먹고 해야 될 일이 있어서 간단하게 그냥 과일 총집합, 그리고 커피 한 잔, hemp seed 들어간 요거트, 그리고 오늘 제가 이거 한번 어제 커스코에서 산 거 한번 먹어보려고 그래요. 보통 저는 이제 다른 맛을 샀는데 이게 프레지던트 이 브리치즈가 들어왔길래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원래 오리지널이고 커클랜드 브랜드로 나온 브리치즈. 근데 그 브리치즈도 맛있었어요. 일단 브리치즈 양이 조금 많은데 제가 빵을 조금 적게 먹는 대신에 이거 조금 과일하고 좀 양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네, 귀차니즘의 발로로 만들어낸 간단한 아침 식사입니다. 한번 이거 브리치즈 맛이 너무 궁금해서 한번 맛볼게요.
맛있어요. 보통 저는 이 브리치즈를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브리치즈를 살짝 전자레인지에 한 20초 돌리거나 아니면 후라이팬에서 이렇게 살짝 살짝 익히거든요. 살짝 구워주고 거기에다가 메이플 시럽을 끼얹어서 먹거든요. 견과류도 뿌려 먹고. 근데 그냥 오늘 냉장고에서 생으로 꺼내서 그냥 빵에 지금 얹어 먹었는데 맛있어요. 까망베르 치즈보다는 브리치즈가 훨씬 부드럽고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귀차니즘이 만들어낸 저의 간단한 아침 식사예요. 커피 내리고 바게트 빵에 브리치즈 얹어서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서 메이플 시럽 얹고 견과류 뿌려서 이렇게 간단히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도 hemp seed하고 브리치즈로 맛있는 아침 식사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